최근 만나게 되는 임원들의 특징이랄까? 혹시 성향 같은 게 있다면 뭐 파악한 게 있으세요? 저는 있거든요.
아, 어떤 게 있으세요?
일단 기본적으로 좀 뭐랄까? 순하다? 이런 느낌을 받게 돼요.
맞아요, 맞아요.
네.
네, 맞아요. 그 순하다는 표현에서, 저는 제가 제 표현으로 좀 바꾸면 굉장히 수용적이다라는 느낌이 들어요.
음,
근데 이게 저는 시대적으로 변했다라는 느낌이 드는 이유가 뭐냐면, 20년 전에 제가 만났던 임원진들의 스타일은 약간 굉장히 진취적이고, 정말 앞으로 무조건 돌격 막 이런 스타일들, 그리고 예, 주도적이고, 그리고 약간 권위적인 면도 사실 있을 수밖에 없었어요.
좀 주도적인. 네. 음,
20년 전에는 약간 그런 느낌의 임원진분들이 많았어요. 근데 지금 20년이 지난 요즘은 정말로 아, 바뀌었다라는 게 확 느껴져요. 제가 어제까지도 같이 했던 그 공공기관의 이사장님도 그랬고, 그 전날 함께 했던 처장님 뭐 이런 분들 다 특징이 와, 사람에 대한 수용력이 너무 뛰어나고, 그리고 사람을 파악하는 것도 굉장히 뛰어나요.
음,
근데 여기에다가 사람을 다룰 줄 안다라는 느낌? 그리고 굉장히 따뜻하다. 그리고 섬세하다. 제가 이분들을 공통적으로 느끼는 게 사실 이 다섯 가지였는데, 이 중에서도 가장 크게 느낀 건 수용력이었어요.
음, 음.
네. 어떠세요, 남 대표님은?
네, 저도 좀 동의가 되고요. 특히 일반 뭐 그런 성과를 내고 목표를 달성해야 되는 사기업의 경우보다도 물론 공기업이나 공공기관도 성과를 내고 해야 되지만 이런 직무적인 역량, 일을 성과를 내고 일을 잘 해내는 역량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런 관계적인 역량에 있어서 확실히 뚜렷한 좀 차이와 좀 강점을 갖고 계시는구나 이런 걸 좀 많이 느끼게 됐죠.
음. 맞아요. 요즘 임원분들의 정말 특징이에요. 예.
네.
그리고 아까 남 대표님이 말씀하셨듯이 순하면서도 굉장히 예리해요. 근데 그 예리함을 상대를 불편하게 하지 않아요.
음, 그렇죠.
불편하게 하진 않지만 예리하고 통찰력 있게 전체는 보고 있어요.
음,
그러면서 문제 상황이 발생했을 때 그냥 한마디로 살짝 얘기를 해서 상대도 불편하지 않고 나도 불편하지 않게 관계 유지하면서도 문제 해결은 문제 해결대로 하세요.
어, 그럼 결론은 다 갖추신 분이네요.
굉장히 탁월하다. 다 갖춰져. <laughs> 다 갖춰져.
아, 그래야지 임원으로 갈 수 있군요.
예. 예, 예. 근데 중요한 건
네.